최정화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워낙 이렇게 섹시하지 않은데요. 지금 좀 목소리가 고장이 나서 시작하기 전에 양해 좀 구하고 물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요즘 신혼부부 신혼 어디서 할머니 할머니 참 많아.
저는 어, 할 줄 아는 게 처음에 별로 없었다가요.
뻥이야.
우연한 기회에 불어를 들었는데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신혼부부 할머니 어디서 응, 응.
그래서 불어를 하게 됐고, 다 여기 계신 우리 선배님, 후배님 아시다시피 언어를 한다는 거는 한 세계를, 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냥 안 받아도 똑같아. 안 받는
그래서 열심히 이제 제가 타고난 게 건강이었으니까요.
아니, 난, 아니, 내가 이게
건강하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떻게 통역사로서 활동하게 되었고, 그래서 해외를 다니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선배님, 후배님 못 믿으실 거예요.
그냥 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어느 누구도 저에게 처음으로 한국인이냐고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일본 사람이냐, 중국 사람이냐, 나아가 베트남 사람이냐라고까지 묻는데 한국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근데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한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경기여고만큼이나 한국이 우리의 자긍심을 불어주고 있는 우리 국가인데, 그래서 어, 통역대학원 교수로 있으면서 한국을 알려야 되겠다 하여 씨씨, 한국 이미지 커뮤니케이션 연구원을 이천삼 년에 시작했습니다.
삼 학년 삼 학년 그 오반이야. 오노반이야. 오반이야. 어, 그 양정이 오반 아니야? 근데 일 번이 일 번.
그래서 지금까지 한국 문화를 알리고 있는데, 하면서 또 하나 배운 거는 아무리 우리 문화가 훌륭하고 좋다고 해도 내 것만 내보내려고 할 때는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더라. 그래서 또 하나 배운 게, 아, 상대의 것도 우리에게 알려야겠구나. 모든 삶의 원칙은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구나. 그래서 문화 교류를 하게 되었더니 또 많은 분들이 어, 우리 문화를 소개해 주니까 한국 문화를 갖는 수용성이 폭이 더 넓고 깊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또 설 수 있게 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언어에서 문화, 새로운 세계, 그러다 보니까 세상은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상대를 알아줘야지 상대도 나를 알아주고 주거니 받거니 하고, 그리고 어떻게 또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주위에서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저는 솔직히 결혼도 마흔 살에 했는데요. 오늘 참 제가 하나 개인적인 거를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제가 오월 사일 날 결혼했는데요. 오늘 아까 자랑스러운 경기인상 오십사 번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연이 있나, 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다시 한번 제가 이 기회를 빌어서 선배님과 우리 후배님, 또 동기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낙숫물이 뱃돌을 뚫는다. 한 방울 한 방울을 모아서 오랜 기간 동안 뱃돌을 뚫고 우리 모두 본인이 원하는 것을 진심으로 정진하고 도전하고 노력하고 은근과 끈기로 지속할 때 그 힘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면은 잠시 반짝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살면서 느낀 거, 배운 것 중에 하나는 오랜 기간 동안 지속하는 것. 그렇죠? 그래서 지속 가능성이라는 말 요새 많이 유행하죠. 그 말의 깊은 뜻을 또다시 한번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랑스러운 이 경기여고에서 정말 저 개인적으로 영광되게 자랑스러운 경기인상을 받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뭐라 그럴까요? 목이 완전 잠긴 상태에서 나왔는데 이렇게 그 사이에 기침도 안 나오고 물도 안 마시게 돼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경기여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한민국 세계의 중심을 잡아주는 경기여고가 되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